자, 16차시 교과서 62에서 65쪽에 해당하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환경과 에너지 대단원의 1 생태와 환경변화 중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생물과 환경 부분이고요. 자, 이 소단원의 성취 기준은 생태계 구성 요소를 이해하고 생물과 환경 사이의 상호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우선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를 보면요. 개체, 개체군, 군집, 생태계가 있는데요. 요 개체라고 하는 것은 독립적으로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생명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여기서 보면 이제 이걸 고라니라고 볼 수 있나요? 예, 고라니 한 마리가 이제 하나의 생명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개체군은 일정한 지역의 같은 종의 개체들이 무리를 이룬 겁니다. 그래서 같은 종이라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고라니들, 고라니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요. 이 같은 종의 요 개체들의 무리가 개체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군집은 일정한 지역의 여러 개체군, 그러니까 이제 다른 종들이죠. 여기에 모여서 생활하는 거고요. 요 생태계는 군집을 이루는 각 개체군이 다른 개체군 및 주변 환경과, 요 환경은 이제 비생물적 요인이 되겠습니다. 요거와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전체적인 체계를 이제 생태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체가 모여서 개체군이 되고요. 여러 개체군들이 모여서 군집이 되고, 요 군집까지는 이제 생물적 요인이 되겠고요. 그 주변에 이제 환경이 포함된 게 생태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태계의 구성 요소를 보면 이제 생물 요소가 있고 비생물 요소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생물 요소는 또 크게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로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비생물적 요소에 해당하는 것은 빛, 온도, 물, 토양, 공기 혹은 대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물 요소는 생태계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이고요. 이 중에서 생산자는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무기물로부터 유기물을 합성, 이게 광합성이죠. 광합성하는 생물은 이제 생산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때 무기물이라는 것은 결국에 물과 이산화탄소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거를 이제 유기물, 포도당으로 이제 합성하는 생명체들이죠. 그래서 스스로 영양물을 만들어내기, 합성하기 때문에 독립영양생물이라고도 하고요. 식물이나 식물성 플랑크톤이 생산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소비자는 스스로 필요한 양분을 만들지 못해 식물이나 다른 동물을 먹이로 하는 그러니까 먹이가 있어야 되는 이제 생명체이기 때문에 종속 영양생물이라고 하고요. 이것도 뭐 세부적으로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3차 소비자로 나뉘어지기도 합니다. 자, 1차 소비자는 이제 그 식물을 먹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제 2차 소비자는 1차 소비자를 먹는 육식동물, 그리고 3차 소비자는 요 다른 동물을 먹는, 그러니까 2차 소비자를 먹는 육식동물이 되겠습니다. 예, 다른 동물을 먹는 거는 뭐 2차 소비자도 마찬가지죠. 예. 인간은 이제 3차 소비자에 해당이 되겠고요. 네, 분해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자는 생산자나 소비자의 사체나 이건 죽은 몸이죠. 그 다음에 배설물에 포함된 유기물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는 이런 녀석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시체나 배설물이 분해되어서 이제 보면 그냥 흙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니까 이제 분해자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버섯, 세균, 곰팡이, 요게 이제 분해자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생명체로 생물 요소라고 하고요. 이 비생물 요소는 생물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 요인으로 빛, 온도, 물, 토양, 공기 등을 일컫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생물과 환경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태계는 이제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즉 생물적 요인과 그 주위의 환경, 비생물적 요인이 있고요. 그리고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 사이에는 서로 이제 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고요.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생물적 요인인 빛과 이 생물 사이에 서로 상호관계를 한번 살펴보면, 우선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이 식물의 광합성량은 증가하는데요. 근데 이게 무한정 계속 증가하는 것은 아니고 어느 세기 이상에서는 일정해집니다. 그리고 꾀꼬리 종달새는 일조 시간이 길어지는, 그러니까 일조 시간이라는 것은 교과서에 있는데요. 구름이나 안개 등에 가려지지 않고 햇빛이 실제로 내리쬐는 시간을 일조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조 시간이 길어지는 봄에 번식을 하고, 송어, 노루는 일조 시간이 짧아지는 가을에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요 일조 시간이라는 비생물적 요인이 그 번식 시기에 영향을 미치니까 이거는 이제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기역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시금치, 상추는 또 일조 시간이 길어지는 봄, 여름에 개화하고 코스모스, 나팔꽃은 또 일조 시간이 짧아지는 가을에 피게 됩니다. 그래서 개화 시기도 역시 또 일조 시간에 영향을 받으니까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다의 깊이와 빛의 파장에 따른 해조류 분포가 다른 것도 역시 이제 그 환경적 요인이 이제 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리적으로 보면 빛의 파장이 길수록 이 투과력이 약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빛의 파장이 길수록 진동수가 작아서 결국에 그 에너지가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과력이 약한데요. 따라서 요 수심이 얕은 곳에서는 붉은색은 이제 수심이 낮은 지역까지만 투과가 됩니다. 파장이 길수록 투과력이 약한데 빨주, 노초, 파남보 순으로 파장이 보라색 쪽으로 갈수록 짧아지기 때문에 투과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파장이 긴 붉은색은 가장 깊이 못 들어가는 이 빛이 되고요. 그리고 가면 갈수록 이제 파장이 짧은 빛이 통과할 수 있는데, 투과할 수 있는데 빨간색 빛은 이제 파장이 긴 쪽은 못 투과하는 그런 상황인데, 따라서 이제 수심이 얕은 곳에서는 붉은색을 주로 흡수하는 녹조류, 보통 보색 관계에 있는 색을 흡수를 하죠. 그러니까 녹색으로 보이는 이유가 이제 붉은색은 이제 흡수하고 나머지 색깔을 반사하니까 이제 녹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수심이 이제 깊은 곳은 갈조류, 그러니까 황색을 주로 쓰는 이제 갈조류가 이제 분포를 하고, 이 홍조류는 이제 주로 청색광을 흡수를 해서 이제 그러니까 청색광을 흡수한다는 거는 이제 붉은색 쪽은 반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눈에는 이제 붉은색으로 보이게 되는데, 이 깊은 바다는 이제 푸른색밖에 투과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홍조류는 요 깊은 바다에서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그 잎의 색깔에 따른 이제 식물들의 이제 그 분포가 결국에 수심에 따라 달라지는 이유는 요 빛의 파장에 따라서 투과력이 약하다는 이 비생물적 요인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교과서 보면 이제 그 강한 빛을 받는 잎과 약한 빛을 받는 잎의 조직을 비교해 보고 있는데, 이 빛은 광합성의 에너지원인데 일반적으로 빛의 세기가 강한 곳에 서식하는 식물의 잎은 이렇게 두꺼운 반면에 빛의 세기가 약한 곳에 서식하는 식물은 요 두께가 얇고 넓습니다. 이렇게 넓어야 되는 이유가 이제 빛의 세기가 약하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를 많이 얻으려면 이제 넓은 면적에서 빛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강한 빛을 받는 잎이 약한 빛을 받는 잎보다 두꺼운 이유는 빛의 세기가 강한 곳의 잎에서는 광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이 울타리 조직이라는 게 더 발달되어 있어서 두껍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제 그 빛의 세기에 따라서 또 잎의 두께와 넓이가 달라지는, 그래서 비생물적 요인이 이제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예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온도도 이제 생물에게 이제 중요한 영향을 미치죠. 이 온도는 생물의 물질 대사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물질 대사는 효소가 항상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효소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데요. 근데 이 효소의 작용이 이 온도와 그다음에 pH, 산성이냐 염기성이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민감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낮아지면 물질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요. 그리고 온도가 적당히 높아야 되는데 지나치게 높아지면 효소가 변성되어서 쉽게 얘기해서 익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세포가 단백질이 변질이 돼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다르게 바뀌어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이 효소가 이제 물질 대사에 도움을 주는 촉매 역할을 하는데, 요게 이제 제 역할을 못하면 생명활동에 지장을 받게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북극 여우와 사막 여우를 비교해 보면 북극 여우는 추운 곳에서 살고 사막 여우는 더운 곳에서 사는데요. 그래서 북극 여우는 사막 여우에 비해서 몸집이 크고, 그다음에 귀와 같은 말단부, 그러니까 이제 몸의 끄트머리 부분이죠. 이게 이제 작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열 방출량을 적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몸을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보면 이 북극 여우와 온대 여우와 사막 여우를 비교해 보면 귀가 따뜻한 지역으로 갈수록 큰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더운 지역에서는 오히려 열을 잘 방출해야 되기 때문에 요 말단부의 크기가 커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몸집은 추운 곳으로 갈수록 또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구리하고 뱀은요, 겨울이 되면 이제 먹이가 부족하기 때문에 땅속에서 겨울잠을 자면서 이제 물질 대사를 느리게 해서 이제 적은 에너지로도 오랫동안 이제 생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환경에 적응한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애들은 전부 다 이제 기역에 해당하는 예가 되겠네요. 지금까지는 전부 다 그 비생물적 요인이 이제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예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과 생물 또 이제 서로 연관이 깊죠. 이 물 없이는 생명체가 살기 힘듭니다. 그래서 수분이 적은 곳에서 생활하는 선인장은 물을 저장하는 조직이 발달하였고요. 그리고 가시로 변한 잎이 수분 손실을 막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잎 대신에 줄기에서 이제 그 광합성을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지역에 사는 도마뱀은 피부가 두꺼운 비늘로 덮여 있어서 수분의 손실을 막는 거죠. 그러니까 요 얘들도 전부 다 이제 기억, 그러니까 비생물적 요인, 환경이 생물적 요인, 생명체에게 영향을 미치는 얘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조한 환경에 적응한 생물들 보면 이 도마뱀 같은 경우에는 두꺼운 비늘이 있어서 수분의 손실을 막고 있고요. 이 선인장도 이제 잎이 가시로 바뀌면서 수분의 손실을 막고, 그리고 내부는 물의 저장을 잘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토양과 생물 또 이제 서로 연관이 많이 있고 서로 영향을 미치는데요. 우선 식물은 토양으로부터 성장에 필요한 물질을 얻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게 되겠죠. 근데 이 토양과 생물은 이제 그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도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식물의 낙엽으로 인해서 토양이 비옥해지는 것은 이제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 토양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그리고 지렁이의 활동으로 의해서 그 토양의 통기성이, 공기가 잘 통하게 이렇게 해주면서 역시 토양이 비옥하게 만들어주는데, 이것도 지렁이가 토양의 통기성을 증가시키는 거니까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염분이 높은 땅에 사는 함초는 고농도의 염분을 저장하는 조직이 발달해 수분을 잘 흡수하는데요. 요거는 또 비생물적 요인이, 환경이 생물에게 영향을 미치는 예가 되겠습니다. 제 교과서의 그림을 보면 이렇게 지렁이가 땅속을 헤집고 다니게 되면 그 지나간 길이 공기를 통할 수 있는 길이 되기 때문에 이 통기성을 높여서 이 토양을 좀 더 어찌 보면은 순환이 잘 되게, 물질의 순환이 잘 되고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죠. 그다음에 공기도 이제 생명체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 있죠. 우선 동물은 산소를 이용해 호흡을 합니다.
역시 이제 비생물적 요인, 공기가 생물에게 영향을 미치는 예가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산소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니까 기역의 예가 되겠죠. 그다음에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또 광합성을 합니다. 광합성. 그러니까 비생물적 요인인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니까 역시 기역에 해당이 되겠죠. 그 식물이 광합성으로 공기 중 식물의 이거는 오타네요. 식물의 광합성으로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높아집니다. 이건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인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또 니은의 예가 되겠네요. 그리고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은 이제 산소의 농도가 낮은 곳에서 살죠. 그래서 고도가 낮은 지대에 사는 사람보다 이제 산소를 운반하는 이 적혈구의 수가 더 많습니다. 요거는 역시 그 환경이 생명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기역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까지는 이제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 사이에 서로 주고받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근데 또 이제 생물끼리, 생명체끼리 영향을 주고받는 예들이 또 있죠. 예를 들면 이 초식 동물은 이 식물을 먹고 살고요. 그리고 동물의 배설물을 통해서 식물의 씨앗이 잘 퍼지게 되죠. 그 꿀벌이 이제 또 그 식물의 이제 그 번식을 이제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제 암술과 수술이 서로 만나게 해주죠. 그리고 식물의 광합성을 통해 방출한 산소를 동물이 호흡을 이용해 이용하고, 또 동물이 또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며 또 그 이산화탄소로 식물이 광합성을 하고, 이렇게 이제 서로 또 영향을 주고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태계의 이런 여러 요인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관련된 문제 몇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2023년 3월 고2 생명과학원 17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중 일부를 단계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개체군과 생태계 중 하나이다. 자, 그럼 개체가 모여서 개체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체군들이 모여서 군집이 되고, 군집과 이제 비생물적 환경 요인이 합쳐져서 생태계를 이루죠. 그래서 A가 개체군, B가 생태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죠. B가 생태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군집은 한 종류의 A로 구성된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 개체군이 한 종류의 개체로, 한 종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 B에는 생태계에는 비생물적 요인이 포함이 되죠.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2025년 3월 고2 생명과학원 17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태계 구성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를 나타낸 건데요. 옳은 것은 기역. 자, 분해자는 생물이죠. 그래서 생물 군집에 포함이 됩니다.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는 이제 생물을 이제 분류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죠. 그다음 니은, 지렁이는 생물적 요인이 되겠습니다. 토양, 이거는 비생물적 요인이 되겠죠. 그 통기성을 증가해서 토양 속 무기물량을 증가시키는 것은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므로 니은이 아니라 기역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디귿, 온도는 비생물적 요인이 되겠습니다. 사막 여우가 큰 귀와 작은 몸집을 갖는 이 사막 여우는 생물적 요인이죠. 그것과 관련이 깊은 비생물적 요인이다. 그렇죠. 온도는 그 사막 여우의 그 말단부의 크기, 요게 이제 클수록 열을 배출이 잘 되는 거죠. 작은 몸집일수록 이제 열을 더 또 잘, 조금만 열을 배출하면 제 체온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 반면에 추운 곳에서는 이제 말단부 이제 귀가 작아서 열 배출이 적고, 그리고 추운 지방에는 큰 몸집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이제 열 용량이 커지니까 이제 그 체온을 더 유지하기에 더 유리한 그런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온도에 영향을 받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4번이 답이 되겠네요. 2019년 11월 고1 통합과학 16번 문제입니다. 그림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옳은 것은 기역. 빛은 비생물적 요인에 속하죠. 그리고 광합성을 통해 양분을 만드는 생물은 이게 바로 생산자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식물과 식물성 플랑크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디귿, 지렁이에 의해 토양의 통기성이 높아지는 것. 지렁이가 생물적 요인이고요. 토양이 비생물적 요인이죠. 그래서 이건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기역이 아니라 니은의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에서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2024년 3월 고2 생명과학원 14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사막 지역에 사는 생물에 대한 자료이다. 자, 동그라미 기역. 선인장은 잎이 가시로 바뀌어 수분의 증발을 막는 데 유리하며 잎 대신 녹색의 줄기에서 광합성이 일어난다.
선인장의 내부는 외부에 비해 낮에는 시원하고 밤에는 따뜻하다. 그래서 새가 선인장의 구멍을 뚫고 둥지를 만들어 살기도 한다. 자, 기역, 선인장은 광합성을 함으로 생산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물은 이 선인장의 잎의 구조와 관련이 있는 비생물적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선인장의 잎의 구조가 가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다음 디귿, 동그라미 니은은 새와 선인장은 같은 군집에, 동그라미 니은의 새와 선인장은 같은 군집에 속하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영향을 미치면서 살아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